이제 그 멧돼지 그 파헤친 흔적이 있어 가지고 그 내려왔는가 봐요, 또 밤에. 근데 몰라가 가버렸는지 뭐 잠복해 있는지 할 수도 있는데, 에, 이제 장타를 데리고 이제 또 운동을 하는데 그 뭐 멧돼지나 오소리 같은 좀 강한 동물, 이제 진돗개가 아 뭐 이긴다 진다, 아 그런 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이제 오소리를 예로 들어보면은 뭐 예전에 뭐 시골에 뭐 살았는데 뭐 진돗개 한 마리가 오소리 그냥 물고 오더라. 오소리 뭐 진돗개 상대도 안 된다. 그런 얘기도 있고, 뭐 북한 영상 보고 오소리 개 다섯 마리가 붙어서 오소리 한 마리를 못 이긴다. 아무리 물어도 타격을 못 준다. 그런 말들이 있는데, 어, 이제 제가 얘기를 하자면은 어느 한 곳에 몰빵을 줄 수가 없습니다. 뭐 무조건 이긴다, 무조건 어, 상대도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 댓글 쓴 사람들 중에 개 데리고 산에 다녀보고 뭐 이렇게 만, 멧돼지나 오소리 만나본 사람들이 몇이나 되겠어요. 다 유튜브 영상이나 뭐 이런 들, 들은 얘기 짜집기해서 하는 거지. 그래서 뭘 말하려고 하냐면은 그렇게 이제 댓글들에서 사람들이 많이 배우는데, 에, 몰빵되어 있는 글들, 뭐 하나가 뭐 무조건 이긴다, 뭐 하나가 그냥 무조건 진다, 뭐 사자 호랑이 싸움도 뭐 호랑이가 뭐 사자를 뭐 유리, 유리한 건 맞는데 뭐 거의 뭐 구 대 일로 이긴다, 이런 몰빵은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그 저도 이제 몰빵을 주고 싶어도 몰빵을 줄 수가 없습니다. 상대편 크기, 뭐 아군의 뭐 크기나 마리수, 뭐 주인의 태도, 이런 것들이 틀리기 때문에 산에 다니는 사람들은 알 겁니다. 몰빵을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몰빵이 돼 있는 글은 믿고 걸으면 되는 것이고, 그다음에 또 이제 진돗개 멧돼지 또 얘기를 해보면은 그 멧돼지 흔적이 나와서 한번 해보면은 뭐 이제 완전히 뭐 잘한다고 그래요. 진돗개가 뭐 멧돼지 돌리고 주저앉히고 그런 영상이 그 멧돼지 테스트 영상 아닙니까? 철망에 가둬 놓고 하는 거. 이제 그래서 완전히 잘한다고 하고, 또 이제 그 이제 멧, 진돗개가 멧돼지를 잘한다 못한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공평한 비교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핏불, 이제 몰로서스 견종인데 도고란 말도 있고 핏불이란 말도 있는데 이제 핏불로 하겠습니다. 그 네 마리인가가 그 멧테스트 들어가 가지고 멧돼지가 그냥 바로 제압해버려요. 달려갖고 받아보고 그냥 조져보니까 그냥 꼬리 내려보고 하도리 한 놈도 있고 그냥 막 날아가 버리는데, 그걸 보고 봐라, 진돗개 멧돼지 저렇게 뒤로 빙빙빙 돌면서 주저앉힌데 핏불은 무조건 정면 들어와서 날아가 버리고 상대가 안 된다. 그런데 이거 진짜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는 거예요.
돼지가 틀린 거예요. 반대로 바꿔가지고 그 핏불에 들어간 돼지를 멧돼지 그 진돗개 하면은 진돗개 죽어요. 그렇게 받쳐버리면 들어가지도 못하고, 반대로 그 진돗개가 상대했던 그 멧돼지는 그 핏불 네 마리 들어가면 아주 그냥 바로 작살납니다. 그래서 그 비교를 할 때는 공평한 걸 비교를 해야, 해야 돼요. 몰빵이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니, 이게 그 뭐 영상 하나만 보고 뭐 그 단정 짓는 것은 아주 그 위험한 발상입니다. 이제 장타를 운동시키고 빨간 코를 또 이제 단독으로 운동을 시킵니다. 에이, 오늘은 이제 에, 세 마리가 아니라 그냥 단독으로 운동을 시키는 날입니다. 어, 엊그저께 이제 그 삼순이 빨간 코 <clears throat> 장타를 세 마리를 데리고 운동을 갔다가 엄청나게 멀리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clears throat> 삼순이는 돌아왔는데, 에, 빨간 코와 장타가 한 오백육십에서 이제 물음표가 떠가지고 쭉 산행하다가 이제 또 빠졌어요. 백오십에서 빠지더니 이백, 삼백, 사백, 오백 나가가지고 한 삼십 분을 안 오길래 이제 찾아가 봤습니다. 오백, 오백육십 미터를. 하고 약간 이제 언덕 같은 데 올라서니까 잡혀요. 일 점 오 킬로미터를 나가본 겁니다. 거기서. 아, 또 일 점 육 킬로미터 나가버려요. 그래서 좀, 좀, 좀 있다가 보니까 이제 지도맵을 보니까 이제 엄청나게 멀리 나가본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제 그 저녁에 밤에 풀어놓으면 이제 그 키코를 채워놓으니까 멀리 나간지 나는데 그거보다 더 멀리 나가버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할 수 없이 복, 내려와 가지고 차를 타고 그쪽 이동을 했어요. 근데 이제 산 중간에 가 있고 하다가 좀, 예, 마을 그 있는 쪽으로 약간 내려오긴 했는데 엄청 멀어요. 그래서 이제 이놈을 어떻게 이제 복귀를 시켜야 되느냐. 그러면은, 어, 추적기가 있으니까 이제 그 가가지고, 어, 찾아가지고 이제 차에 실어 오는 게 가장 빠르고 좋은 방법이긴 한데, 음, 이제 그보다도 이제 더 좋은 방법은 개들이 직접 자기 발로 복귀를 하, 하게끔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것은 이제 갔다가 이제 사람을 주인이 휘슬을 분데 만나버렸다. 그럼 이제 개가 따라와 버리죠. 그래서 이제, 어, 개가 자발적으로 복귀는 못 시키고, 어, 그 차에 실어 갖고 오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어, 개가 자발적으로 오게 하는 건데, 그것도 이제 나중에 시간 남으면 한번 얘기해 보고요. 그래서 이제 개가 이제 그 산에서 잃어버릴 때가 있어요. 안 올 때가. 그러면 이제 어떻게 찾아야 되느냐, 이거에 한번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해볼게요. 이제 산에 개를 데리고 다녀보면은, 어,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있었고요. 죽도도 예전에 오 일 만에 찾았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찾는 경우도 있고 못 찾는 경우도 있는데, 예, 일단 그 이렇게 산행을 갔다가, 어, 농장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차에 태우고 임도에 갔을 때, 예, 많이 빠져버려요. 그래가지고 안 와요. 그랬을 때 이제 추적기가 있으면 그쪽을 보고 찾아가면 되겠죠. 아니, 없을 때입니다. 없을 때. 그러면은 이제 일단 그 차에 오든지 농장에 오든지 해도 안 와요. 뭐 한나절이 지나버려요. 다음날까지 안 와버려요. 그러면 이건 일이 생긴 겁니다. 짐승을 잡아놓고 거기서, 어, 지키고 있다고 해도 몇 시간이에요. 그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이제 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잃어버렸을 때 이제 그 일단 올무나 올무에 걸렸으면 이제 방법 없고요. 뭐 이제 그 혹시 이제 마을로 내려갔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근처 가까운 마을에 이제 가보는 거예요. 마을로 내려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가장 먼저 이제 근처 마을이나, 아, 여기를 내려가 봐야 되는데 그 마을 말고 조금 더, 덜, 더 먼 마을까지도 한번 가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죠. 엊그저께, 에, 빨간코 장타가 나갔을 때는 완전 예상 밖을 넘어가 버렸으니까 거기 추적기가 없었을 때 그 마을로 너무 멀어서 안 갔을 거다 하고 안 갔으면은, 어, 못 찾았을 수도 있죠. 그래서 가까운 마을부터 보는데 그 시간이 되면 그 먼 마을까지도 가보고 그 마을에 혹시 아는 사람이 있으면은 얘기 대놓고 혹시 이런 이런 개가 있, 있으니까 보이면 연락을 주라고 하는 게 이제, 예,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올무에 걸려버렸다 그러면 못 내려오잖아요. 그럼 이제 그 산을 주위를 돌아요. 그래서 이제 휘슬을 불고 찾아도 개가 조용해 버려요. 올무에 걸리면 조용해 버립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임도 같은 게나 이제 차가 있을 때는 밤에 캄캄할 때 차로 가든지 걸어가든지 하면 휘슬을 불어요. 그러면 이제 개가 짖는 경우가 있어요. 안 짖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컴컴한 밤에 주인 휘슬 소리를 들으면은 개가 짖-, 짖는다고요. 그러면은 그 위치만 파악해, 파악해도요. 산에서 어느 위치구나. 밤에는 못 올라가니까 해 뜨면 바로 그 부위만 찾는 겁니다. 그럼 확률을 완전 높이잖아요. 그럴 수도 있고, 이제 마을에 내려갔을 때도 뭐 마을을 돌이다, 돌아다니다가 이렇게 발견될 수도 있는데, 뭐 혹시 이제 나쁜 맘 먹고 그러면 주인이 그 묶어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순항 진돗개 같은 경우는 또 모르는 사람이 이렇게 밥 주고 이렇게 하면 그게 또 밥 먹고 있어 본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집마다 이렇게 뒤져봐야 되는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시간이 되면 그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이제 그 마을을 뒤지더라도 자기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먼 데까지 가고, 뭐 전단지도 붙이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밤에 혼자 가면서 이제 휘슬 같은 거 불어가지고 위치 파악. 그, 근데 이제 가장, 어, 이것은 이제 확률을 조금 넓히, 높이는 방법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운입니다. 개 잃었을 때 찾는 거는 운이 따라야 돼요. 그래가지고 하여튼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그 하-, 하여튼 잃어버리면은, 어, 정신적, 신체적으로 타격을 많이 받죠, 주인이. 밥이 들어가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경우를 다 겪습니다. 이런 거 다 겪고 개꾼이 되는 거예요. 그냥 개꾼 되는 거 아닙니다.